설날 음식 하나만 추천해줘.
산적.
산적.
잡채도 좋아요.
잡채도? 도비 도비 도비. 설날 음식 하나만 추천해줘.
네?
설날 음식.
전.
전. 전.
<laughs> 육전.
육전.
설날이 떡국이죠.
응. 떡국. 아, 전 중에는 뭐 좋아해요?
전. 산적.
산적? 아.
동그랑땡.
중에.
아, 떡국 좋아요.
떡국 좋아해요. 알겠습니다.
나야?
전 떡국이야.
왜 다 떡국밖에 안 해?
후추 많이 들어간 전 그러진 않아요.
후추 많이 들어간 떡국?
전 지단. 지단 많이
아, 지단 많이.
저희 엄마가 전을 잘하세요.
전.
우리 엄마 전 잘해. 전도 잘하고 그래서 전도 맛있고요. 떡국. 아, 이거 맛있죠. 그래서 저는 이제 떡국에 만두를 넣어서 먹습니다. 만두떡. 예, 기가 막히게 먹고 거기에 이제 저희 또 어머님이 김치를 기가 막히게 담그시고 김치에다가 또 알타리 같은 거 딱 해갖고 그런 느낌으로 좀 이제 먹어지고 저는 이제 조금 이제 겉들어서 좀 먹기도 하고요. 네, 그래서 이제 메인 메뉴도 이제 소불고기 쫙 이제 쏙 들어갑니다. 거기서 이제 뭐 야채 같은 거 싹싹싹 해갖고 이제 소고기 딱 넣어가지고 그런 이제 메뉴도 네, 나쁘지 않고요. 일단 뭐 밑반찬이 우리 엄마가 또 작살 납니다.
기가
뭐 꼬막도 그렇고 뭐 다 합니다. 뭐 이래저래 명절에 하지 말라 그래도 그렇게 음식을 우리 어머님이 많이 하세요. 손이 또 크셔.
아이고.
근데 이제 가끔은 이제 좀 손이 너무 크다 보니까 명절 음식을 거의 일주일 동안 먹어요. 그래서 그게 조금 오게티가 우리 어머님이 있긴 있는데 그래도 뭐 여기 나눠주고 저기 나눠주고 하면 또 괜찮습니다. 그래서 명절을 상당히 좋아하고 예, 어머니 음식 때문에 저는 항상 네, 입이 즐겁습니다. 네.
음식 하나만 추천해주고 들어가시죠.
설날은 떡국이죠. <laughs> 뭘 추천을 해요?
설날.
떡국 맛있게 먹어야죠. 한 살 먹으려면.
사골 떡국, 멸치 육수 떡국.
난 사골 떡국이 좋아요.
사골 떡국.
살짝 고추한 거.
아, 만두 넣는다 안 넣는다?
그거는 뭐 기호에 따라 뭐 내가 끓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나오는 주는 대로 먹는다.
기호에 따라서. 주는 대로 먹는다.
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명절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푹 쉬시고 여기 다시 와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여러분들 설 연휴 안전운전 하시고 가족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